자, 다음 주제
좋다.
아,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가자 가자.
3위입니다. 3위.
예.
순위 싸움에 다시 떠오른 프로야구 DTD UTU 운명론.
또 슬슬 또
네.
슬슬 돌아오고 있습니다.
빡치는 시간이 또 슬슬 또.
<laughs> 오늘 이만수로 시작했다가 또 이제 이순철로 끝날 것 같은.
예, 오늘 이만수 감독님으로 시작해서 예.
네, 딱 모두 까기로 갈 것 같은 분위기인데요.
아, 좋았는데 주모님 3위가 안 좋아. <laughs>
이 DTD의 기원은 이제 뭐 많은 야구 팬분들은 아실 거예요.
네.
예, 김재박 감독 현 이제 경기 감독관으로 이제 활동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김재박 전 감독께서 내려갈 팀은 내려간다.
음.
벚꽃 엔딩 내려갈 팀은 내려간다. 이런 말에서 좀 유래가 돼가지고 슬슬 떨어지는 팀들 과연 이것은 운명인 것인가 한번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기아 타이거즈 소대수 캐스터.
김기태 아웃입니다.
야, 너 조심해 진짜.
안 돼.
예?
본명 너무 얘기하지 마.
아유, 아웃이라고요.
걱정돼서 그래. 원아웃이야?
올해 너무 안 좋아요. 예, 여러 가지로 운영 면에서 여러 가지로 단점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고 한 경기 내에서 단점을 보여준 건 뭐 워낙 여러 가지가 있고 그리고 이제 좀 정리가 돼야죠. 임창용 선수에 대한 선발 그것이 어떤 원인이든 그러니까 우리가 참 그 실체 파악 접근하기가 참 어렵지만 그것이 어떤 것이든 간에 이미 뭐 선발 경기에서 좋은 내용을 보여주지 못했기 때문에 저는 아시안게임 브레이크에서 반드시 그것을 조정 기간을 거쳐야 된다. 예, 그것이 당장의 임창용 선수의 성적을 위한 것, 팀 성적 당장에 위한 것도 아니고 또 팀의 미래를 위한 것도 아니고 여러 가지 면으로 봤을 때 장점들이 전혀 없기 때문에 좀 조정기를 좀 갖춰야 된다. 특히나 이제 아시안게임 브레이크 전 마지막 경기 롯데와의 경기에서 패하면서 순위가 기아 타이거즈 제 지금 자리를 보세요. 맨 끝에 있어요. 예.
<laughs> 와.
8위예요. 8위 기아 타이거즈 지금. 왜 이렇게 됐나 뭐 여러 가지 면이 있지만 근데 이게 끝난 것도 아니에요. 또 심지어 34경기나 남았어. 기아 타이거즈는 경기도 많이 남아서 그래서
많이 남았다.
할만해요 아직. 예.
이 어떤 작은 희망이 계속 이어지면서 이제 시즌 끝까지 갈 거냐 아니면 확 하고 끝나버릴 것이냐는 뭐 한 1, 2주 안에 뭐 결정이 되겠지만 저는 뭐 작은 희망이 계속 남아있는 채로 시즌이 계속 애매하게 진행될 거라 저는 이제 봅니다. 그래서 타선이 살아났는데 뭔가 좀 엇박자요. 여러 가지로 경기를 보고 있으면은 투수 교체 뭐 그리고 타선의 응집력 이런 것들 그리고 양현종 선수 걱정이 제일 많으실 거예요 지금 기아 팬들이. 예.
그렇죠.
그래서 요 관리를 조금만 더 좀 스마트하게 해줘라. 올해만 야구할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남은 시즌 보내는데.
알겠습니다. 자, 옆에 우리 삼성 불방미.
네네. 그 삼성 라이온즈는 지금 뭐 올라갈 팀은 올라간다.
네?
아, UTU가 삼성이다.
올라갈 팀은 올라간다. 꼴찌에서 6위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예,
네.
대단하긴 해요.
꼴찌에서 6위까지 우리가 올라갔어요. 예, 시즌 초반에 자, 하락세를 좀 펼치고 있다가 6위까지 지금 LG 5위 한 게임 차로 이제 추격하고 있는 삼성 라이온즈입니다.
네.
LG가 지금 누구 5위 올라가라 하는데 우리는 또 힘들게 계속 6위 지키고 있거든요. 예, 지금 느끼고 있는데 지금 제가 늘 말씀드렸다시피 방망이는 진짜 나쁘지 않아요.
그렇죠.
삼성 라이온즈 보시면 지금 넥센이랑도 지금 충분히 비볐습니다. 예.
아니, 너무 담당 PD가 앞에서 너무 심하게 웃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아, 네, 제 표정 관리가 안 돼가지고.
네.
예, 예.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근데 선발 불펜이 무너지면서 또 경기를 또 많이 내어주고 아시안 게임 브레이크가 지나고 난 후에 우린 치고 올라가야 됩니다. 예, 삼성 팬분들, 예, 우린 치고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 김상수 선수랑 이원석 선수가 지금 이탈이 돼 있어요.
아.
그렇죠.
하지만 지금 최영진, 김성훈 지금 잘 막아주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 그 한화전에서 호수비 날라뛰는 호수비 보셨죠?
아, 네.
네, 거의 뭐 수비 부분에서도 그렇고 예, 타격 부분에서도 나쁘진 않아요. 타율은 그렇게 눈에 띄게 좋진 않은데 최영진 선수가 방망이 배트 중심에 잘 맞추더라고요. 타격도 그래 나쁘지 않고 지금 뭐 쏠쏠하게 잘 해주고 있습니다.
맞아.
예, 뭐 최영진, 김성훈 선수 잘 해주고 있고 뭐 뒤에 지금 백업 선수들이 뭐 잘 받쳐주고 있으니까 예, 우리 뭐 가을 냄새 맡을 수 있을 거라고 예, 생각을 합니다.
<laughs>
예, 예, 오케이.
화이팅!
예.
갑니다. 예.
화이팅! 예, 오케이, 오케이.
아, 우리 아들 말 잘하네.
아니 뽀이 그냥 아주 뭐 야무지게 차 있어요.
<laughs>
예. 자, 팩트를 좀 때려보자면 8월 달에 경기당 득점이 5.85점으로 7위 받았다가
아, 예.
아, 근데 되게 나빠.
<laughs> 아니 저번에 저거 엄청 밀더라고.
팩트 썼는데 진짜
내가 저번에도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네,
나빠.
그 정도는 아니다.
뼈 때리셨네. 예.
아, 네, 테디님이
예.
아, 근데 예.
되게 착한 것 같고 되게 스무스하게
예.
예.
말하시니까 되게 다들 테디님은 아, 좋은 분인 것 같은데 진짜 뼈 때려요.
네. 그 후반기 타율 보시면은
예.
엄청 뼈
8월, 그냥
조금
때려.
8월이요. 예, 8월 경기당 득점 7위.
아, 8월 타율입니까? 웃으면서 6위로 저도 오늘 스태티즈 봤었거든요.
아니, 오늘 저 메이크업
예.
예.
받으러 분장실 들어오자마자 불방맹이 앉아있는데 들어오자마자 너 살이 찐 것 같다?
맞아.
라고 보자마자.
아, 뼈 때리시네 형님.
첫 인사가
예.
미안합니다.
네.
예.
와, 인성.
더 무서운 게 뭔지 아십니까?
미안합니다.
웃으면서 욕하십니다.
그래, 웃으면서 그랬어요.
야, 방맹이, 너 살찐 것 같다. 아, 이게 욕인지 칭찬인지 모르겠어요.
아, 그래서 제 딴에는 좀 장난으로 예, 하는
예. 예. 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건데 예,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아무튼 7위다. 삼성의 방망이는 8월 달에.
네, 알겠습니다.
예. 자, 다음 우리 장하나님.
예.
네.
네, 또 이제 테디님의 만행을 또 한번 얘기해보자면은 한화가 이제 초반에 잘 나갈 때 제 얼굴만 보면 슬슬슬슬을 외쳤어요.
<laughs>
아, 같이 가야지. 장하나님 뭐 어디를 계속 거기 있을 것 같아?
슬슬 함께 해야죠 이랬거든요. 함께 하고 있습니까?
예, 8월달 타격 10이네요, 한화. 예, 타격 10.
아, 진짜. 아, 진짜 나빠요.
<laughs> 네, 경기당 4.92점으로 12.
그거 보고 있었던 거예요?
예. 예, 말씀하십시오.
아, 뭐 어쨌든 뭐 그렇습니다.
예.
예, 사실은 그게 좀 문제기는 해요. 그래서 아까도 앞서 얘기해드렸다시피 좀 중심 타자들이 돌아와야 되긴 합니다. 원래 팀 타율 자체도 안 좋은데 이제 중심 멤버들이 빠져있으니까 더 좀 답이 없고 답답한 야구를 계속 보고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또 이제 여기 보니까 이제 하나는 뭐 붕괴되는 선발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라고 하는데 이게 가장 포인트일 것 같아요. 이제 토종 선발들이 조금 안 좋습니다. 사실 솔직하게 얘기하면 많이 안 좋아. 뭐 윤규진, 뭐 김재영, 뭐 김민우, 사실 풀시즌을 다 이렇게 또 선발 로테로 돌아보지 않은 선수들이 대부분이고 또 기회를 처음 받아본 선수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뒤로 갈수록 좀 많이 무너지는 형태를 보여줘서 샘슨 헤일, 그러니까 원투펀치 아니면은 좀 힘든 경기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그 경기를 오히려 더 잡아야 되고 이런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이거를 좀 이제 좀 순위가 사실은 한화도 3위에 있긴 하지만 가장 좀 저도 불안한 마음을 갖고 있긴 해요. 이 선발이 좀 안정이 돼야지만 그래도 이 순위 아니면 더 높은 2위 SK 자리까지 좀 생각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좀 포인트일 것 같고, 그리고 이제 한화 얘기는 좀 많이 했고 이제 기아 얘기를 제가 또 맨날 옆에서 보면서 이제 얘기를 해보자면 기아는 진짜 좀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마지막 경기 쓰레기통 부서졌거든요, 저희 집. 아니 너무 난리가 나고
소연 캐스터가 요즘 방송에서 인성이 좀 많이 터진다는 소문들이 들려요.
네, 울고 불고, 그리고 저희 방 사람들도 걱정이에요.
예.
기아가 지면은 한화가 이겼는데도 장하나님 밥은 먹을 수 있냐. 집사람이 밥을 안 하고
와, 국정감사에 나가는 거 아니야? 영상 자료로?
<laughs> 청소도 안 하고 울고불고 하고 소파에 누워있고 하니까 이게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라도 좀 기아가 후반기에는 좀 살아났으면 좋겠다.
요즘 네.
마지막 날 그 주차장
니네 집은 애는 없잖아. 우리는 애들이 울어요. 우리는 애들이 울어요.
개들이 이제 개들이 왕왕 짖고 저를 따르질 않아요.
아, 맞아. 맞아. 강아지 있지.
톰제리가 있으니까.
맞아.
다 도망가 있어요.
강아지가
예.
예.
바들바들 떨어요, 진짜로. 막 집어던지고 이러니까 진짜 좀 가정의 평화를
예.
네, 죄송합니다.
위해서라도
예.
그래요.
네, 기아도 좀 살아나야 된다.
아웃.
<laughs> 알겠습니다.
아웃.
예. 자, 한화 이야기도 좀 잘 들어봤고 다음은 지캐. UTU 아닙니까 두산은? 예, 항상.
네, 저희는 계속 위에 있어서 사실 뭐 UTU라고 하기는 좀 그래요. 이번 시즌 자체는.
아, 그러네.
네, 계속 위에 있었어요, 저희는.
그러네 또.
그래서 DTD UTU의 운명론을 좀 얘기를 하고 싶은데 올해는 분명히 좀 변수가 있다고 봐요. 이 아시안 게임 브레이크 자체가.
그렇죠.
맞아요.
저는 이 DTD UTU가 나오는 거는 결국에는 스타팅 라인업에서 백업을, 그러니까 휴식을 줄 수 있는 백업 선수들의 스타팅과의 갭이 커서 경기 수가 늘어날수록 결국 depth 차이 때문에 이 DTD 이론이 계속 생긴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이 아시안 게임 자체가 이 운명론을 한번 거스를 수 있는 시즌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이번 시즌은 있다고 봅니다.
맞아요. 맞아.
근데 진짜 depth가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이제 2연전 시작하고 그러면 이 시기는 진짜 거의 depth에서 싸움이 많이 갈리는 것 같아요. 확대 엔트리도 나오기 때문에. 예. 자,
형 잠깐만, 나 저 도망가는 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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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어.
왜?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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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막 화낼 것 같아 옆에서.
대피해.
아, 막 무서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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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진돗개를 발령해 주시오.
다음 주 녹방으로 가야 된다.
아니야 아니야.
다음
가! 가!
예. 형님 죄송합니다.
예. 이순철 소환 됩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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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순철 위원. 예. 마이크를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실 그 DTD가 LG 때문에 만들어진 용어예요. 그래서
맞아요. 예.
거의 그렇죠, 사실은.
그렇잖아요.
예.
그러니까 김재박 감독이 지난번에 채팅창에 누가 어떤 분께서 김재박이 어떠냐 하면서 어떤 분이 뭐 말씀을 하시는데 거기에 다른 분이 김재박은 야구 감독이 아니라 과학자다라는 채팅.
Scientist.
그 각 팀마다 과학자들이 있죠.
네.
예.
예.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LG 트윈스가 우리 팬 여러분들한테 욕을 먹고 타팀 팬들한테 조롱받는 이유는 전 한 가지라고 생각을 해요. 일단 LG 트윈스를 좋아하고 안 좋아하고는 본인 여러분들의 판단이신 거고 LG 트윈스 팬이 아니신 분들은 조롱할 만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늘상 노래를 하고 있는 게 뭐냐면 이 팀은 계획이 없어요. 플랜이. 잘 보시면 수년간 LG 트윈스는 4월달, 5월달에는 막강합니다. 왜? 투수들이 힘이 있으니까.
맞아요. 예. 작년에 이제 류제국 선수도 그랬고.
선발이던 불펜이던.
예.
근데 그 선발과 불펜이 힘이 있을 때 체력을 안배를 해주고 게임 차가 5할에서 좀 여유가 있을 때 불펜도 좀 쉬어가게 하고 선발도 한 텀 정도 빼주고 조금이라도 이상하면 그런 게 있어야 되는데 LG는 그런 게 어디 있어? 일단 던지고 봐. 그러면 정확하게 5월 셋째 주부터 약간씩 더워지기 시작하면은 불펜 한두 명, 선발 한 명씩 삐걱삐걱거리기 시작합니다. 그게 매년 똑같아요. 그러면 LG는 거기에 아까 우리 지캐가 좋은 얘기 해준 것처럼 야수 depth가 약한 팀이잖아요. 그러면 투수 한두 명이 중추적인 역할하는 애가 아프거나 조금 이상해지면서 야수 depth가 약하니까 투수가 못 막아주면 야수가 기본기가 딸리기 때문에 아수라장이 되는 거예요. 근데 매년 이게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그 궁극적인 거를 파악하지 못하고 어떻게 되겠지 어떻게 될지 눈앞에 있는 것만 어떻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저는 열받지만 내려갈 팀은 내려간다가 전 이건 우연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어떤 분들이 이런 얘기도 하세요. 그러면은 LG가 맨날 체력 체력 얘기하는데 딴 팀은 야구 안 하고 니네만 야구하냐라고 하시는데 거기에 정답을 아까 지캐가 얘기한 거예요. 얼마 전에 두산하고 롯데 경기인가 한화 경기에 그 기사가 게임 전에 어떻게 났냐면 두산 차포 떼고 경기한다. 양의지 빠져. 4번 타자 김재환 빠져. 근데 저는 그게 어디가 아파서 그런 줄 알았더니 그냥 휴식이야.
휴식.
그리고 최주환이 그날 4번을 쳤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그쵸.
아, 네.
그날 이겼어요, 두산이. 근데 LG로 치면 두산에서 김재환과 양의지면 LG로 치면은 김현수하고
뭐 최연성, 뭐 이영종, 뭐.
뭐 하여튼 한 6명 빠진 거예요, LG로 치면.
그렇죠.
그러면 LG 그냥 기권해야 돼요. 근데 두산은 아니야 쉬어 그렇게 하고 그냥 이겨버리니까. 그래서 저는 LG가 지금 당장 5위를 가냐 4위를 가냐가 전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정말 팀에서 뼈를 깎는 고통을 감수하면서 정말 처음서부터 뭔가 근본적인 걸 고쳐나가고 문제를 냉철하게 파악해야지 지금 당장 4위 갔다고 우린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내가 생각한 것보다 강하다 이지랄할 때가 아니라고요.
<laughs>
나는 내가 생각한 것보다 강하다. 아유.
그 플라시보 효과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거.
자, 여기까지. 자, 여기까지. 자.
예. <laughs> 근데 이거 사실은 꽤 일리 있는 이야기세요. 아니 당연히 일리 있는 이야기시고 이게 기록적으로도 있어요. 예,
오.
올 시즌 이제 수비 이닝 제가 저번에 이제 좀 설명을 좀 못 드렸었는데 수비 이닝 top 10에 LG 선수들이 3명이 있어요. 유일하게. 예, 삼성이 이제 2명이고 나머지는 다 한 명씩 있는데 LG는 3명이 있어. 그 선수들이 이제 김현수, 오지환, 채은성 선수고요. 예, 그만큼 야수 쪽에서 관리를 전혀 못 받았다. 예, 다른 팀들은 top 10 안에 한 명 있을까 말까 한데 LG 트윈스는 3명이 있다. 그만큼
더군다나 그네들이 그런 수비가 뛰어난 친구들이냐? 그것도 아니에요. 냉정하게 얘기하면. 근데 많이 뛰니까.
그렇죠. 예, 예.
예.
아무튼 기록적으로도 확실히 이 체력 관리를 별로 못 받았다는 부분이 드러나고 있다. 예.
근데 참 준모 형님이 말씀해주신 이야기가 조금 그 안에 단어들만 바꿔서 이야기하면 LG 트윈스, 기아 타이거즈, 롯데 자이언츠 세 팀이 딱 동일해요.
똑같아.
<laughs> 딱 동일해.
<laughs>
depth 약하고 팬덤의 크기는 커.
커.
그런데 최근에는 팬들이 보는 시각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정확하고 냉철해.
아, 그럼요.
다 보여. 이런 게 늘상.
그럼요.
근데 그 세 팀이 보기에는 또 게다가 감독이나 이런 것들의 미스들도 또 너무 심하게 보여. 그리고 이런 문제들이 매년마다 똑같이 반복돼.
맞아요.
그런데 플랜이 뭐가 있냐? 보면 잘 없어. 또 세 팀이 <laughs> 동일하게.
어떻게 되겠지. 예.
그렇다고 프런트가 아주 뭐 스마트한 프런트들이 있는 팀들도 아니고 보면은 참 좀 이상한 세 팀이에요. 보면은.
맞아요.
알겠습니다. 예. DTD의 어떤 핵심 우리 LG 트윈스 이야기 잘.
그것도 핵심이라고 딱 그러니까 얘가 이런다고요.
와, 핵심이. 아, 그럼 이런 식이라니까. 이런 식이야.
여러분, 얘가 이래요.
웃으면서 뼈를 때립니다.
자기가 젠틀맨 이미지 가져가 놓고.
아,
은근히 사람 잘 매깁니다. 예. 예, 은근히 사람 잘 매겨요.
이제는 약간 봄에 KT가 있다가 DTD로 내려오는 약간
그러니까.
어쩔 때는 얘보다 형인 게 다행이라고 느껴진다니까. 부모님한테 감사하고 싶다니까.
제가 농담을 했는데 또 상처가 됐다면
아, 이게 꼼머야.
아니요, 아니요. 아니, 괜찮아요.
이게 꼼머.
아니요, 괜찮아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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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사과 말씀드리겠습니다.
저 일부러 동생이라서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었는데.
아니요, 아니요.
나도
아, 말해, 말해, 말해.
팬들 감사합니다.
말해 말해
예,
에,
말해.
감사합니다.
말해.
예.
받아 받아.
우리는 핵심이에요. 맞아요.
아.
예.
농담을 한 얘기인데 사과드리겠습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자, 다음으로 이렇게 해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네, 테디유님보다 어린 이규리 캐스터입니다.
네.
아무튼 뭐 이번 시즌 좀 많이 힘들긴 한데 저 테디유님의 뼈를 조금 때려드리자면은 네,
좋다,
오.
좋아.
좋다, 좋다, 좋다.
가자.
후반기 KT 위즈 타율 꼴찌입니다.
네.
뭐 타격 되게 센 줄 알잖아. 뭐.
아니 근데 후반기만 꼴찌야 우리?
에?
후반기만 꼴찌야?
후반기 꼴찌예요, 꼴찌.
아닐걸? 후반기만 꼴찌냐고 우리.
후반기 꼴찌에다가 뭐 팀 평균 자체 5점대입니다. 5점대. 네, 7위입니다. 7위. 이번에 지난주 세 경기 한국 시리즈 KT 위즈와 먼 훗날의 이야기 그 세 경기 했는데 KT 위즈가 좀 센 줄 알았거든요. 근데 정확하게 보니까 그냥 그 빠따는 그렇게 힘이 수치상으로는 <laughs>
네.
응 losing?
그렇게 <laughs> 아 괜찮아요.
응 losing 당했어?
뭐 괜찮은데 나 괜찮은데
<laughs> 응 팬클럽 losing이야?
붙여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응 팬클럽 losing이야?
나 괜찮아.
야.
방망이 너네라도 못 쳐?
이번 시즌에 만약에 상대 전적에서 밀려서 그렇지 괜찮습니다. 뭐 아무튼 그렇고 LG 트윈스는 이제 조금 아쉬운 게 전반기에 잘하다가 후반기 이렇게 쭉 내려간 이유 중에 하나 보니까 역전패가 가장 많습니다.
네.
후반기에 전체 1위입니다. 1위 LG 트윈스가. 그렇고 결국에는 우리 BJ 분들께서 좋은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팀 depth가 가장 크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맞아.
제가 이번 시즌 정말 NC 다이노스를 그동안 쭉 중계를 해오면서 5시즌 동안 중계를 해오면서 느낀 게 depth가 정말 중요하구나라는 시즌이 이번 시즌 가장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포수 자원, 이 포수가 이 경기에서 이 한 경기를 좌우하는 게 크더라고요.
네.
우리 범모.
네?
우리 범모 있잖아. 우리 범모.
그래요, 네. <laughs>
그래서 더 느끼는 거 아니에요?
아, 우리 범모 진짜.
뼈저리게?
뼈저리게 느끼고 있어요.
요즘에도 김형준 선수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네, 근데 신인 선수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폭주, 그러니까 변화구 원바운드 들어오는 거 빠뜨리는 경우도 많고 그래가지고 아무튼 저희 NC 다이노스는 DTD보다는 이제 UTU에 가까운 팀이었기 때문에 이번 시즌에만 조금 쉬어간다 생각하고 내년 시즌에는 뭐 이렇게 내려와 있어도 네, UTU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예.
벌써?
합니다.
근데 뭔가 depth를 얘기할 건 두산 빼고는 각 다른 팀들도 좀 다,
네.
두산이나 넥센 정도를 좀 제외하면,
뭐 빼고는
그리고 뭐 저희도 이제
예.
사실은, 예.
나성범 선수가 못 쉬고 있어요. 나성범 선수가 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경기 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예.
수비 이닝 탑이 나성범
맞아요,
네, 나성범
선수예요.
맞아요.
선수 좀 쉬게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우리 팬들의 이야기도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 나성범 선수가 빠졌을 때 그 자리에서 그나마 좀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선수들이 우리 NC 다이노스 좀 생겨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넥센 진짜 대단한 팀이에요.
넥센 정말
대단해요.
정말 대단한 팀이에요.
예.
대단해.
올라올 선수가 또 있어요, 넥센. 예.
저는 그래서 이제 야자타임 때 넥센 얘기를 제가 그래서 시간만 남으면 조금씩 해드리는데 진짜 넥센은 볼 때마다 이장석 개인에 대한 어떤 비리야 그건 본인이 늘 말씀드리는 대로 본인이 처벌받고 책임을 져야 되지만 그 사람이 어쨌든 열정을 가지고 만들어 놓은 걸 보면 진짜 전 그 부분은 일단은 전 인정을 해요. 진짜로 대단한 것 같아요. 예.
넥센이 후반기 타율이 3할 3푼 1리예요. 팀 타율이.
그렇죠. 예.
네, 정말 무서운 팀입니다.
경기당 득점도
특히나 이정후도 박살납니다. 예.
네.
이정후 후반기 타율 4할 8푼 6리입니다.
이정 후반기
이정 후반기 타율. 네.
이정은 가수고요.
이정후
이정후.
이정 후 후반기.
후반기 타율이 4할 8푼 6리입니다. 와,
와.
출루율이 아니라 타율이.
깜짝 놀랐어요. 예. 네, 타율이 4할 8푼 6리예요. 예.
그렇습니다. 예.
아.
참 부럽습니다. 제가 뭐 넥센 제 개인 방송에서 항상 많이 이야기하는 선수가 한 명 있어요. 그 예진원 선수라고.
아, 맞아요.
아, 맞아.
작년에 이제 청소년 대표에서 굉장히 야무지게 잘했어요. 근데 이제 피지컬이 좀 딸리면서 김선빈이나 어떤 손아섭 선수처럼 드래프트에서는 조금 뒤로 이제 순위가 좀 밀리게 된 선수인데 그 선수도 1년 차인데 퓨처스를 폭격하고 있다 벌써.
네.
예, 또 올라올 자원 중에 한 명일 가능성이 높다. 예. 그래서 참 부럽더라고요. 예, 그 선수 참 픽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던 선수인데. 예. 아무튼 부럽습니다. 예, UTU, DTD 사실은 KT도 뭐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근데 행복한 일주일, <laughs> 뭐 행복한 한 달, 예, 행복한 봄, 뭐 벚꽃 엔딩이 이제 KT가 이제 늘상 있는 일인데 꼭 하필이면 왜 봄에만 그렇게 잘하는지 모르겠어요.
봄, 벚꽃, 벚꽃 엔딩.
예, 아무튼 그래가지고 봄에만 쭉 떨어지는데 KT도 이제 좀 depth 역시 뭐 이제 당연히 depth 문제겠죠. 예, KT도 이제 구멍이 너무 많기 때문에 자꾸 이렇게 이제 DTD를 하게 되는 것 같은데 이제 앞으로는 조금은 달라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우리 KT 같은 경우에는 depth 문제는 당연히 팬 여러분들도 아실 거고 올 시즌 끝나고 나서 우리 박경수 선수에 대한 재계약을 이제 어떠한 식으로 갈 건지가 KT는 일단 팀의 주장이니까 박경수라는 선수를 중심으로 해서 팀이 지금 돌아가고 있는데 그 박경수 선수에 대한 어떤 그 계약 기간과 그리고 그 선수를 통해서 박경수를 통해서 계속해서 팀이 웨이를 이제 방향을 잡고 나가야 되는 건지 그거를 일단 확정하는 것도 올 시즌 끝나고 나서 KT가 앞으로 미래를 어떻게 그리느냐 또 굉장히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당연하죠. 예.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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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섭섭지 않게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음.
KBO 리그에서 그 WL 1당 가장 FA 해자 선수가 압도적으로 박경수 선수거든요. 18억을 받았어요. 18억을 받고 지금 4년째 뛰고 있는데, 근데 이 선수가 내년에 나이는 좀 적지 않단 말입니다.
그렇죠.
예, 적지 않지만 KT에 또 기여한 바가 있기 때문에 구단에서 확실히 섭섭지 않게 좀 대우를 좀 해줬으면 하는 바람은 좀 가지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진짜 박경수가 얼만큼 KT를 사랑하냐 하면 그 LG랑 이제 그 FA 계약에 대해서 이제 협상을 하고 거의 이제 다 빠그라졌어요. 근데 KT에서 나도현 그 당시 이제 원래 이제 나도현 팀장이 LG에 계셨으니까 경수한테 전화를 했죠.
팀장. 예, 팀장님.
우리 한번 만나자. 그랬더니 우리 한번 만나자 그랬는데 걔는 벌써 수원에 집을 알아보고 있고. 예, 우리 한번 만나자 전화 한 통 받았는데 그 정도로 KT에 대한 정말 그 사랑이 깊은 선수이기 때문에 저는 KT에서 박경수 선수에 대해서는 좀 잘 좀 이루어졌으면 서로 예, 하는 생각이 좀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혹시 그 개인적인 친분 때문에 이렇게 좀 많이 <laughs> 아, 농담이고요.
아, 그 새끼랑 저랑 안 친해요.
예.
차를 바로 K5에서 벤츠로 바꾸더라고요.
아.
바로 아니 그러니까 그래서 너 너무 한꺼번에 뛴 거 아니냐 그랬더니 이 정도 받아야 됩니다. 이 정도 타야 됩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3위까지 이제 DTD, UTU에 대해서 아주 뭐 자세하게 좀 뜯어봤고요.
예.
저희 별풍선, 예, 감사의
발풍선, 발풍선이에요,
발풍선.
발로 뛰어서 받은
발풍선.
괜찮아요?
풍선이에요.
맞아요.
아, 갑자기 왜 그러십니까, 형님?
좋아요.
예.
내 얼굴 보고 깜짝 놀랐네요.
예.
어우, 별풍선 감사 인사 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좀 준비되신 분들, 예, 소대표 캐스터 뭔가 준비가 돼 있는 느낌인데요. 많이 안 터져서 준비가 돼 있는 느낌인가요?
예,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소중한 또 별풍선 감사합니다. 나지방님이 또 29개, 영기씨님이 또 30개, 화학선생님이 또 12개, 순둥님이 12개, 0814님이 10개, 또 이명기아님이 100점, 그리고 물들어님이 예, 힘내라고 호랭이풍 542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와우, 많이 터졌네요.
고맙습니다.
예. 그 옆에 물방미.
예, 임나연 팬님, 맨유 산체스님, 전국 노래 자나님 팬가입 감사하고요. 자, 민구님 방망이개, 순이누님 방망이개 99개, 허술두사님 99개, 또 회장님 하모형님 99개, 또 방망이개, 또 하나뿐인 빠따개 회장님 또 184개, 또 불빠따개 684개. 너무 감사합니다.
와.
고맙습니다.
네.
예, 아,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 우리 장하나님.
아, 네. 우리 이글스 하주상님이 100개, 포레버 이글님이 300개, 그리고 순펑님이 35개, 52개, 제주님이 또 100개, 그리고 탕기 이글스님이 100개, 용기씨님이 30개, 그리고 꼬꼬마문디님이 잘했다고 486개, 그리고 또
오.
와우.
윌로블리스님이 또 별풍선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네, 오도도.
감사합니다.
그다음에 찐똥님. 예.
차코님이 10개, 지석 민둥머리님이 10개, 자냐님이 30개, 코스님이 24개, 망고조아님이 27개, 킹 인태님이 200개, 허슬형님이 153개, 황마형님이 725개, 순정형님이 1004개 고맙습니다.
예.
와.
좋았다이.
와, unbelievable. 예, 옆에 우리 홍성호 캐스터.
아, 저는 LG팬 여러분들은 다입니다. 허슬 대표님이 180 엘준목에 청률님 방에서 갑자기 넘어오셨어요?
네. 예.
엘준목에 감사드리고 우리 예, 차코님도 감사드리고 요아리님도 감사드리고 아 힘들 내시고 예, 아시안게임 때 잘 좀 쉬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옆에
오늘 썰전 하나요?
안 해요.
아이.
이결 캐스터.
네, 행운열쇠님 그리고 궁디궁디주님, 캄피스님, 전국 노래 자냐님, 네, 별풍선 감사드리고요. 뭐야, 캄피스님 말씀드렸죠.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예. 오늘 또 우리 시청자분들도 또 기죽지 말라고 또 큰 선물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풍류님이 큰 선물 500개, 우리 포포형님이 200개, 우리 회장님께서 100개, 우리 곤충님께서 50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선물해주신 우리 시청자분들 모든 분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인사 다시 한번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기 죄송한데 전발놈님이 예 30개를 선물 주셨는데 이 양반은 얘기 안 하면 삐질 것 같아갖고 대한민국이 전발놈입니다.
아, 네.
전발놈.
롯데는 망했다는 의미신가요 혹시?
아, 그 양반 방송만 보고 있어요.
<laughs> 네.
어제 배그 같이 하셨던 분 아니에요?
네, 배그
맞죠?
네.
잘하죠.
예, 아 잘하더라고요.
전발놈. 전발놈 전발놈이에요. 배그 잘해요.
예, 완전 여고 스타일이던데.
아, 전발놈이에요. 아, 전발놈이에요.
예.
<laughs> 알겠습니다.
네.
우리 회장님은 또 부캐로도 또 선물을 또 주셨네요.
아.
테디 기살리기로 또 부캐로 또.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